예령, 성령, 하영, 영티비요.
안녕하세요. 령트리오 엄마 수키입니다. 어, 오늘은 짜잔! 쌀을 준비했어요. 쌀이랑 그 다음 사인펜.
구독, 구독.
좋아요.
이 쌀을 가지고 무지개 쌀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 다른 방법으로는 물감으로 쌀에 색을 입혔는데요. 아크릴 물감으로 한 게 있는데 이렇게 좀 진하게 나와요. 사인펜으로 하는 건데 컵에 쌀을 넣고 그 다음에 사인펜으로 이렇게 shake it, shake it, shake it 저어요. 짜잔! 이렇게.
구독, 구독.
좋아요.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이들은 목공풀로 무지개 모양을 그리고 무지개를 만들었습니다. 저도 한번 어, 옆에서 같이 해봤는데요. 저는 꽃과 령트리오를 한글로 써봤습니다. 글자는 너무 작아서 형태가 잘 안 보이지만 착한 사람 눈에는 보인다는 거. 역시 아이들은 섞는 걸 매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흔듭니다. 네, 우리 집 막내 하령이까지 오빠들이랑 같이 흔들고 있어요. 손으로 만져보기도 하고 숟가락으로 쌀을 접시에 놓기도 하고 이 자그마한 손으로 쌀의 감촉을 느껴봅니다.
음, 그게 뭐예요? 어? 어? 와.
이것 봐요?
네. 쌀비네.
이것 봐요?
음.
빗소리 같죠?
어떤 게 많이 있을까?
여기.
어떤 곳이 많이 있는지 알겠어요?
어떤 게 많이 있을까?
그럼.
아니야, 여기.
거기가 더 많이 했어? 봐봐.
아니, 아니야.
여기는 똑같은 것 같은데?
엄마 어디가 많을까?
<laughs>
이게 여기 있는데.
여기.
이건 여기는 이만큼 있어.
막내까지 따라합니다.
엄마 여기는 이만큼 있어.
여기, 여기.
세 아이들이 이 무지개 색쌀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네, 지금까지 사인펜으로 쌀에 색을 입혀봤는데요. 어, 사인펜은 어, 간단하게 준비를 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자리에서 바로 섞고 그 자리에서 바로 색을 입힌 다음에 바로 놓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하지만 색이 어, 진하게 표현되지는 않고요. 좀 연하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파스텔 톤 정도 표현이 되는데 이것도 다양하게 어, 쌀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모두 해보시고요. 후기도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영티비요.
쌀을 가지고 oh my god. 지금 어떤 사태냐면
놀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